자, 지난 시간에 색의 삼속성 배우고 왔지요? 지금부터는 어, 주목성과 명시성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목성, 눈에 잘 띄는 색의 성질을 주목성이라고 한다고 나와 있지요. 예시로 통학버스의 노란색과 소방차의 빨간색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주목성에 대해서 조금 더 확인해 볼까요? 자, 어, 영화 제작 보고에 나온 영화 배우들의 모습인데요. 유난히 눈에 한 명 띄는 배우가 있지요. 다른 배우들이 검은색 옷을 입을 때 혼자 푸른색과 빨간색의 옷을 입어서 눈에 띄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주목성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어떤 색이 가장 눈에 먼저 띄었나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오른쪽 두 번째에 있는 빨간 글씨를 먼저 봤을 텐데요. 주목성이 높은 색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자, 가운데 있는 빨간색이 가장 눈에 잘 띄지요. 다른 두 색보다 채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파란색의 경우에도 채도가 가장 높은 가운데 파란색이 주목성이 뛰어나지요. 똑같이 채도가 높은 경우에는 따뜻한 느낌의 색이 차가운 느낌의 색보다 주목성이 높습니다. 주목성이 높은 색의 예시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 소방시설이나 통학버스는 안전을 위해 주목성이 높은 색을 사용합니다. 빨간색 양말이 먼저 눈에 띈다던가 길거리에서 화려한 색상의 옷이 잘 보이는 것 역시 주목성이 높은 색상이기 때문입니다. 밤에 운동을 하거나 어두운 날 우산을 쓸 때는 밝은 색의 우산을 써야 된다고 얘기하는 이유도 역시 주목성 때문이죠. 그래서 안전 표지판이나 교통정리를 하는 사람들, 안전조끼 등의 색상은 주목성이 높은 색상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명시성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교과서에 두 가지 이상의 색이 뚜렷하게 잘 보이는 정도를 명시성이라고 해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주목성은 다른 색이 필요 없었어요. 혼자서 자극적인 색을 사용해서 눈에 잘 띄면 됐는데 명시성은 두 가지 이상의 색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색이 어떻게 대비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명시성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뒤쪽을 공부를 해야 돼요. 교과서 다음 십이 쪽을 한번 펼쳐볼까요? 자, 아래쪽에 나와 있는 붙임딱지를 붙인 다음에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임딱지 팔십구 쪽을 가지고 지금부터 잠깐 영상을 멈춘 다음에 활동을 해보도록 하세요.
자, 붙임딱지 다 붙였지요? 각각 일 번, 이 번, 삼 번은 색의 대비의 세 종류인 색상 대비, 명도 대비, 채도 대비를 공부하기 위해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색의 대비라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공부해야 되겠죠? 색의 대비란 서로 다른 색이 배색되어 있는 경우 각각의 색이 동시에 서로에게 영향을 주어 실제의 색과 다르게 느껴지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지지만 이웃한 색깔이 영향을 줘서 실제 색이랑 좀 다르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우리 첫 번째 시간에 선생님이 처음 냈던 퀴즈들 떠올려 보면 쉽겠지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대비는 붙임딱지 일 번에서 했던 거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똑같은 주황색인데 노란색 배경에 있을 때와 빨간색 배경에 있을 때 조금 달라 보인다는 거죠. 노란 배경에 있는 주황색 꽃이 조금 더 붉게 보여요. 더 명확하게 드러난 걸 볼까요? 지금 색상 대비라고 쓰여 있는 글씨는 똑같은 보라색인데요. 빨간 배경에 있을 때보다 파란 배경에 있을 때 조금 더 붉게 보인다는 거죠. 이건 선생님이 처음에 보여줬던 하트에서 가장 잘 드러납니다. 지금 첫 번째 하트 보시면 파란색이 하트 위에 그어져 있어요. 두 번째 하트는 연두색이 하트 위에 그어져 있죠. 그래서 가운데 똑같은 분홍색인데 달라 보이는 거예요. 명도 대비는 붙임딱지 이 번에 해당하는데요. 여기 똑같은 크기의 네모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의 네모는 명도가 다른 색으로 채워져 있어요. 명도 기억나지요? 더 어두운 색깔인 검정색 첫 번째 네모는 명도가 낮고 그것보다는 회색 네모가 명도가 조금 높아요. 여기에 똑같은 색깔 노란색으로 글씨를 써봤을 때요. 낮은 명도인 검정색 바탕에서 노란색이 더 밝게 보여요. 즉, 낮은 명도의 배경색에서 더 색이 명도가 높아 보이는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이 명도 대비입니다. 처음 선생님이 보여줬던 예시 중에 살펴볼게요. 자, 여기에서 A를 한번 꺼내보면요. A를 둘러싸고 있는 색깔은 밝은 회색입니다. 명도가 높지요. 자, 이번에는 B를 둘러싸고 있는 색깔을 찾아볼게요. B의 주변은 A의 주변보다 훨씬 명도가 낮은 짙은 회색으로 둘러싸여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A와 B를 비교해 봤을 때 명도 대비가 일어납니다. 배경의 명도가 더 낮은 B가 실제로는 같은 색임에도 불구하고 더 밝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붙임딱지에서도 살펴보면 가장 명도가 낮은 검정색 배경 위에 있는 노란색이 가장 밝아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채도 대비에 대해서도 알아봅시다. 붙임딱지 세 번째에 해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채도 기억나시죠? 색의 맑고 탁함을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채도 대비라는 것은요, 채도가 낮은 색상일 때 그 색이 가장 선명해 보인다는 거예요. 바탕의 색이 채도가 낮아야 돼요. 여기에서도 같은 자주색인데 분홍색 배경보다 회색 배경, 회색 배경이 채도가 훨씬 낮지요. 그때 더 자주색이 짙어 보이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초록색인데 채도가 더 낮은 오른쪽이 더 선명해 보이는 경우가 됩니다. 색의 대비를 배우고 나면 명시성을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했지요. 두 가지 이상의 색이 뚜렷하게 잘 보이려면 색의 대비가 뚜렷해야 됩니다. 아까 배운 대로라면 명도와 채도가 차이가 클수록 뚜렷하게 잘 보이겠지요. 예를 들자면 멀리서도 잘 보여야 되는 교통표지판, 도로, 음, 우리 학교 횡단보도 앞에 있는 옐로카펫, 횡단보도 등에 활용됩니다. 교통표지판 같은 경우에는 까만색과 노란색을 대비시키는 경우가 많지요. 채도 차이와 명도 차이가 모두 다 큽니다. 옐로카펫인 이유, 자, 보통 도로가 회색이죠. 채도, 채도가 굉장히 낮은 회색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또렷하게 잘 보이는 노란색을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횡단보도 역시 흰색, 회색 도로에는 흰색이 잘 보이기 때문입니다. 주목성과 명시성을 비교해볼까요? 주목성은 혼자 있어도 눈에 잘 띄는 색입니다. 노란색은 주목성이 굉장히 높은 색이에요. 그러면 무조건 명시성도 높아질까요? 자, 같은 노란색에 검정색으로 글씨를 썼을 경우는 채도 차이가, 명도 차이가 크기 때문에 명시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하지만 흰색으로 글씨를 쓰면 잘 안 보이죠. 즉, 주목성이 높은 노란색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색과 이웃을 하느냐에 따라서 명시성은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습니다. 명시성을 잘 이해했으면 교과서 십일 쪽에 과속방지턱을 멀리서도 잘 보이도록 두 가지 색으로 색칠해보세요 라는 활동과 아래쪽 생활 속에서 주목성과 명시성이 활용된 예를 찾아 써보세요 를 완성하도록 하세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서 관련된 활동을 해보도록